연이어 내리는 비로 모처럼 개울이 물소리를 냅니다. 물이 좋아 물골이라 불리는 마을이지만 얼마 전부터 이곳의 개울은 장마철이 아니면 말라붙었습니다. 오랜만에 모습을 찾은 개울가에 앉아 한가로이 물소리를 듣습니다. 아이들이 조잘대듯 흐르는 개울은 지나간 이야기들을 정겹게 들려줍니다. 예전에는 개울이 흔했습니다. 시골뿐만이 아니라 서울의 변두리인 홍제동에도 꽤 큰 개울이 있었지요. 청나라에 끌려갔던 아녀자들이 더럽혀진 몸을 씻어 정절을 되찾았다는 환향녀의 슬픈 사연이 담겨있는 홍제천입니다. 북한산에서 시작된 물들이 자문밖 세검정에 이르러 골을 이루며 개천의 모양을 갖춥니다. 해질녘 인왕산 바위에 앉아 바라보면 금빛으로 반짝이던 홍제천이 흘러가 만나는 샛강이 보이고 한강에 이른 개울물은 바다로 향합니다. 팔뚝에 먹물로 닻을 새긴 형들은 인천 앞바다의 배들도 보인다고 했지요. 고향집 앞에는 작은 개울이 있었습니다. 북성산에서 흘러내려온 개울은 어른들이 두어 걸음에 건널 만큼 작았지만 한겨울에 얼음이 얼어도 그 밑으로 소리를 내며 쉼없이 흘렀지요. 고요한 봄밤이면 그 흐르는 물소리가 귓가에 들릴 정도로 개울은 집에서 가까웠습니다. 이른 봄날 개울물 위로 떠내려오던 연분홍 복사 꽃잎이 생각납니다. 누가 띄워보냈는지 그 꽃잎은 지금까지도 생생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 개울을 거슬러 올랐습니다. 물이 시작되는 북성산 골짜기에 다다랐지만 연분홍 꽃잎을 떨어뜨릴 만한 꽃나무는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봄이 되어 날이 풀리면 개울로 빨래를 가는 숙모를 따라갔습니다. 개울가에 빨랫돌을 들추면 그 아래 물고기들이 숨어 있었지요. 온몸이 시커멓게 생긴 구구리는 손으로 움켜도 좀채 움직이질 않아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개울에는 버들붕어나 송사리, 미꾸라지부터 방개, 참게까지 살았지요.
움켜잡은 물고기들을 모래로 울을 쌓고 집을 만들었지요. 물살이 가지를 꺾어 물이 드나들 수 있도록 살문을 만든 모래집이었지요. 물고기들은 집으로 옮겨져 되병에 담겨 기르기도 했습니다. 찔레꽃이 필 무렵이면 개울은 물이 졸아붙었지요. 밤이면 사촌형과 관솔불을 켜들고 가재를 잡으러 갔습니다. 송진 옹이가 박힌 관솔불을 켜들고 개울이 시작되는 북성산 골짜기로 거슬러 오르면 목이 마른 가재들이 빨갛게 기어나와 양동이에 정신없이 주워 담았지요. 장마가 지면 개울은 물소리가 높아지며 물살이가 우거집니다. 무더운 여름밤이면 개울로 멱을 감으러 갔지요. 남자들은 위쪽에서, 여자들은 아래쪽에서 멱을 감던 기억이 납니다. 여름이면 검은 선글라스를 쓴 물잠자리와 연초록빛의 가느다란 거미줄을 닮은 실잠자리들이 개울 위를 날아다녔습니다. 물장난을 하던 아이들은 물에 섞인 모래를 끼얹어 잠자리들을 잡곤 했지요. 여름 개울은 하류로 내려가면 폭이 넓어져 그곳에서 물놀이를 했습니다. 쑥으로 귀를 막고 한바탕 멱을 감고 나면 더위도 씻은 듯이 사라졌죠. 개울가로는 수려선 기차가 다녔는데 멱을 감고 나면 철로에 귀를 대고 엎드려 물이 들어간 귀를 말리던 기억이 납니다. 큰 비가 내리면 강에서 물고기들이 개울을 타고 거슬러 올라왔지요. 비가 개면 어른들을 따라 밤고기를 잡으러 개울로 나갔습니다. 관솔불을 밝히고 한밤중에 톱을 들고 개울로 나가면 여강에서 올라온 잉어나 누치들이 얕은 물에 엎드려 자고 있었습니다. 어른들은 톱으로 자는 고기를 내리쳐 잡았지요. 장마가 지고 나면 얼개미나 채로도 물고기들을 쉽게 잡았습니다. 개울가의 풀섭을 뒤지면 은화처럼 반짝이는 물고기들이 걸려들었지요. 온몸이 무지개 빛으로 반짝이던 수컷 피라미, 불거지도 잡혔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미꾸리였습니다. 미꾸리들은 맑은 물에 담갔다가 소금으로 해금을 시켰지요. 미꾸리가 담긴 냄비에 굵은 소금을 뿌리고 재빨리 뚜껑을 닫는데 냄비 속에선 소나기 오는 소리가 났습니다.
개울에서 잡은 물고기들은 밥상에 조림과 매운탕으로 올라왔지요. 감자나 무를 깔고 매운 풋고추를 썰어 넣어 끓이면 푸성기만 먹던 여름철에 입맛을 돋우는 별미가 되었습니다. 애둘러 흐르는 개울은 곳곳에 작은 둔봉을 이룹니다. 둔봉에는 물방개도 많았습니다. 방개는 등껍질이 단단한 풍뎅이처럼 생겼죠. 헤엄을 잘 치는 방개는 송사리 같은 작은 물고기들을 잡아먹는데 뒷다리에 날카로운 가시가 달려있어 함부로 움켜잡았다간 찔러대죠. 방개는 등껍질 속에 날개를 접어두고 있어 하늘을 날아다니기도 했습니다. 공수양용인 셈이죠. 등딱지 가장자리에 노란 테두리가 쳐진 참방개는 구워 먹기도 하는데 온몸이 검은 똥방개는 좋지 못한 냄새가 풍겨 잡지를 않았지요. 둔봉에는 넓적하게 생긴 버들붕어도 살았습니다. 아가미 옆에 둥근 점이 박힌 버들붕어는 흐르는 개울보다는 물살이 느린 둔봉에서 한가로이 살아갔습니다. 그 생김새가 관상용으로 기르는 엔젤피시라는 열대어나 블루길과 비슷하게 닮은 버들붕어는 요즘은 보기 드물다 합니다. 둔봉 속에는 옆으로 헤엄쳐 다니는 작은 새우들도 지천이었죠. 아무도 그것을 먹지 않아서 잡지도 않았지요. 그런데 타관에서 새로 이사 온 사람이 매일 채를 들고 그것들을 잡아 젖을 담그기도 하고 국을 끓여 먹기도 하여 마을의 이야기거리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의 말로는 그 새우를 새뱅이라고 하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로 담근 젓갈이 요즘 말하는 토하젓인 듯합니다. 물이 마르는 겨울이면 둔봉을 펴서 물고기를 잡기도 했죠. 물을 퍼낸 둔봉에는 손바닥만한 붕어나 메기가 잡혔는데 때로는 무자수 같은 물뱀이 움켜져 즐겁하기도 했지요. 무자수는 비록 독이 없지만 뱀의 왕자라 그것에게 세 번만 물리면 독사에게 물려도 괜찮다는 말을 사촌형에게 들은 기억이 납니다. 검증되지 않은 일이니 실험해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향의 개울이 도랑으로 변한 것은 새마을운동 때로 기억됩니다. 언제나 제자리에서 그대로 흐를 줄 알았던 개울도 근대화되어 갔습니다. 소가 끄는 달구지가 지나던 울퉁불퉁한 마을길이 시멘트로 포장이 되고 때까치가 알을 품던 개울가에는 옹벽이 쳐졌습니다. 구부러진 길이 곧게 펴지고 초가지붕이 슬레이트나 양철 지붕으로 바뀌면서 개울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었지요. 이리저리 구부러져 흐르며 물을 천천히 머금던 개울이 곧게 정비되고 시멘트로 발라지며 개울은 도랑이 되어갔습니다. 빨래를 하던 개울에는 허연 비누 거품이 떠다니고 여기저기 관정을 파서 물을 뽑아 올린 탓에 개울은 장마 때가 아니면 말라버렸습니다. 물이 흐르지 않으며 좁아진 개울은 하수도라 부르는 편이 옳을 더러운 도랑이 되고 말았지요. 웬만한 논빼미마다 끌어두었던 둠벙들은 관정에 자리를 내주고 벼 한 폭이라도 더 꽂기 위해 흙으로 메워져 버렸습니다. 그곳에 살던 징거미와 참게와 붕어, 그리고 방개들마저 함께 덮여버린 것이죠. 애들로 흐르던 개울이 곧아지며 물이 머물던 둠벙도 말라붙고 거기 붙어 살던 물고기들도 사라졌습니다. 비가 오기 무섭게 쏜살같이 흘러내려가는 물에 떠밀려 씻겨 내려간 것이죠. 도랑이 된 개울은 봄이 되어도 버들강아지가 피지 않고 물 위로 날아다니던 실잠자리 대신 모기와 하루살이만 들끓게 되었습니다. 급기야 구구리를 움켜잡던 개울은 시멘트관을 묶고 흙에 덮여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곡선을 용납하지 않고 직선으로 살기를 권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실용과 기능을 위해 수많은 곡선의 고삿길과 논두렁길은 공공의 적이 되어 쫓겨나고 그 자리를 직선으로 그어진 고속도로와 새마을 도로가 차지했습니다. 미군들은 비틀거리며 걷지를 못했다는 구부러진 논두렁길은 반듯하게 정비되었죠.
논두렁길을 달리면 후둑후둑 날아가던 메뚜기 떼도 곡선의 시절과 함께 아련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 개울 위로 집마다 마련한 자동차들이 빠르고 편안히 오가고 있지만 할머니 주름처럼 이리저리 구부러져 흐르던 그 작은 개울이 그리워집니다. 이른 봄이면 누군가가 연분홍 복사꽃잎을 띄워보내던 그 개울은 여전히 가슴속에서 졸졸졸 소리를 내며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난 물건들에 담긴 흑백 라디오의 이야기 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